네, 우선 이번에 강의할 챔피언은 미드 조이고 상대 미드는 비에고네요. 우선은 좀 비에고, 우선 좀 비에고보다는 좀 조이에 대한 설명을 좀 많이 하고 싶은데, 지금 메타 자체가 좀 여러모로 생각을 해보면은 당장의 미드 라인전 자체가 굉장히 좀 중요한 메타는 아니긴 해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왜냐면은 이 텔포라는 좋은 스펠이 있기 때문에 초반에 라인전을 한번 진다 하더라도 이 4렙 5렙 타이밍쯤에 텔포를 타고 라인을 복귀를 하게 되면은 스킬이 3개 정도 찍히는 그 타이밍 때부터 라인 푸시력이 대부분 다 미드가 좋아지기 때문에 그 이후부터는 라인전 상당히 많이 힘들어도 좀 버틸 수 있는 능력이나 라인 클리어하고 돌아다닐 수 있는 그런 턴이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좀 예외적으로 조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많이 사랑을 받는 이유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자면은 솔킬각도 노릴 수 있을 뿐더러 추가적으로 라인 푸시력이 빠르다 보니까 텔포를 들지 않고도 공격적인 라인 운영이 가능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우선은 좀 이 미드 라인전이 왜 중요하지 않아졌냐, 이전에 비해서는 뭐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덜 중요해진 이유에 대해서 먼저 말하면은, 원래 옛날에는 바위게를 두 개를 먹는 게 정말로 좀 많은 이득으로 다가왔었는데 좀 정글이 패치가 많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좀 여러모로 좀 많이 스타일이 달라지는 그러한 구도가 나오더라고요. 우선은 초반 라인전 같은 경우에는 1레벨 라인을 쭉쭉 미는 것보다는 이게 조이가 1레벨 라인을 밀어야 되는 상대들은 초반 단계에서 좀 많이 부담스러운 상대들이에요. 근데 비에고처럼 초반 라인전 단계에서 좀 많이 부담이 없는 사정거리가 짧은 챔피언을 상대할 땐 이런 식으로 라인을 당긴 다음에 견제를 하는데 좀 집중을 많이 할게요. 이렇게 결국 라인을 당기게 되면 상대편 챔피언들은 사정거리가 짧다고 하면은 앞으로 나와서 CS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 견제를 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해지거든요. 근데 1레벨 라인을 미는데 스킬을 전부 소모를 하면은 마나 관리 또한 안 될 뿐더러 추가적으로 비에고가 타워를 끼고 안전한 파밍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그러한 이유 때문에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하는 거예요. 우선은 이제 이런 식의 라인 관리를 진행을 할 때 결국에 라인이 크게 쌓여요. 상대편은 웨이브를 건드릴 수 있는, 아까 보시다시피 조이가 스킬 혹은 평타를 때리려고 할 때마다 비에고는 좀 뒤로 빠져야 되는 그런 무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라인이 훨씬 더 크게 쌓이는 구도가 생기게 되는데, 이제 웨이브가 좀 크게 쌓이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네 번째 혹은 웨이브, 네 번째 웨이브 혹은 다섯 번째 웨이브가 쌓일 때 좀 라인이 밀리는 그런 현상이 생겨요. 그렇다 보니 상대편 정글러를 맞춰서 생각을 해가지고 플레이를 진행을 해야 돼요. 만약에 내가 초반 단계에서 갱킹이 굉장히 빨리 오는 챔피언이다. 근데 갱킹 효율이 굉장히 좋다라고 하면은 이 라인에서 굉장히 빠른 라인 푸시를 진행을 해가지고 타워의 웨이브를 박은 다음에 타워의 웨이브를 박은 다음에 뒤로 빼지는 식으로 플레이를 해야 되고, 리신 같은 챔피언은 그냥 내가 충분히 갱킹을 흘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이제 이 웨이브에서 큰 빅 웨이브를 쌓은 이후에 견제를 하는 식의 모션을 취하면은 이득을 쌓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조금씩 이득 취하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할게요. 이제 그리고 근데 우리 정글러가 그레이브즈처럼 좀 파밍을 좋아하는 챔피언이야. 근데 이거는 바위게를 먹는 게 아니라 그부가 완전한 풀캠을 노리고 있다라고 하면 이 단계에서 라인을 천천히 당기면 당겨지는 웨이브 형성이 되고, 아, 이거를 조금 아쉬운데, 예, 보시면은 뭐 그래도 나쁠 건 없긴 하죠. 결국엔 저희가 먼저 웨이브를 민 다음에 네, 상대를 좀 노릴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기 때문에 완전 심하게 나빠 보이진 않긴 하네요. 이거는 그냥 스펠 빼기 위해서 점화 사용하겠습니다. 저 또한 점화를 사용한 상황이기 때문에 좀 압박을 많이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점화 사용을 진행을 했고, 원래 이 단계에서 리신이 보세요. 이게 굉장히 좀 좋은 부분이 뭐냐면 상대편 리신은 초반에 3렙 타이밍 때 갱킹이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니긴 해요. 좀만 더 좀 약간 째면서 이 약간 간을 봤으면 좀 플래시를 안 썼어도 됐을 것 같긴 한데, 이런 식으로 3렙 타이밍 때 갱킹을 오게 되면 자연스럽게 오히려 갱킹에 실패를 하게 되고 바위게를 뺏기면서 미드가 이 정글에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줄 수 있는 좋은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 거예요. 근데 만약에 신짜오나 이런 다른 챔피언들처럼 굉장히 강력한 챔피언이 있다고 하면은 오히려 손해만 보는 그런 경우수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최대한 주의를 해야 되고, 이제는 비스켓이 패치가 진행이 됐잖아요. 이 팔았을 때 가격이 굉장히 싸지는 그런 패치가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비스켓을 파는 용도로보다는 비스켓을 사용하는 마나를 좀 더 유지를 하면서, 아이고 대포를 왜 이렇게 놓치는 거야, 좀 더 강력한 라인전 진행이 가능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네, 이 쓰는 거에 대한 약간 거리낌이 없다 해야 되나? 뭐라 표현해야지? 그러니까 이 부담을 안 느끼셔도 됩니다. 그냥 이제 써도 안 써도 똑같아요. 그냥 우선은 지금 더 이상 포션도 많이 부족한 데다가 좀 리신이 지금 이제는 어디에 있는지 확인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갱킹을 찌를지 아니면은 집에 갔다 와서 아이템을 구매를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빠르게 집에 갔다 온 이후에 아이템을 구매를 하고 라인 복귀를 하는 식으로 선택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이렇게 되면은 상대편 타워에 좀 웨이브를 한 웨이브 두 웨이브 박아놓고 집에 가게 되면은 좋은 집 타임이 나오게 돼요. 그렇다 보니까 상대편 라인을 밀고 집에 갈 타이밍 때 저는 웨이브를 받아먹으면서 다음 턴에 로밍을 갈 수 있는 그런 찬스가 생기게 되는데, 여기서 좀 라인에 복귀를 하면서 약간 생각을 하면서 가야 돼요. 지금 보시면은 사실상 그렇게 이 로밍이 썩 좋아 보이는 라인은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거는 로밍을 가기보다는 라인을 한번 쭉 밀어준 다음에 와드를 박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할 거고요. 근데 내가 만약에 그냥 와드를 박을 필요 없이 와드가 깔끔하게 돼 있다 라는 생각이 들면은 여기서 그냥 라인을 당긴 다음에 정글러 불러서 갱킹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합니다. 근데 우선은 bottom이 약간 살짝 라인을 밀고 있죠. 이렇다는 건 즉 한번 움직여볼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다라는 거고, 정글이 아까 그 맨 마지막으로 발견했던 위치가 위쪽이었잖아요. 그렇다는 건 즉 위에 갔다가 이제는 위 캠프를 먹고 아래쪽에서 갱킹을 시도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그레이브즈랑 함께 리신을 역갱을 치는 식의 각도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사실상 갱이 성공할, 봐봐요. 보이시죠? 리신 위치. 빠르게 빼어 가주면서 한번 역으로 설계해보도록 할게요. 아, 이걸 못 찾는 거 너무 오반데. 에헤이, 너무 못했다 친구들. 이런 식의 설계가 가능해요, 이런 플레이를 하다 보면은. 근데 결과적으로 이 bottom에서의 빅 웨이브를 없앨 수 있는 그런 좋은 상황이다 보니까 뭐 나쁘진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확실하게 저쪽에 힘을 주면서 밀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압박을 취해서 bottom wave도 사실상 원딜러가 CS를 먹지 못하는 그런 좋은 상황을 만들어냈고 일방적인 이득을 취할 수 있는 좋은 턴이 나왔죠. 아, 이게 좀 근데 불안하긴 한데 제 생각에는 비에고가 좀 많이 안 보이는 게 혹시 모르니까 살짝 한번 봐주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정글 움직임은 사실상 정글이라는 라인은 장점이다 단점이 자신의 정글 안에 웨이브가 있기 때문에 안전한 파밍이 가능하되 상대편 입장에서 예측하기 훨씬 더 쉬운 그러한 라인이에요. 그렇다 보니 이런 식으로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었고, 우선 지금 리신의 HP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다 보니까 부담을 가지는 것보다는 좀 확실하게 압박을 취하면서 라인전 플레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턴은 저에게 확실히 넘어왔어요. Bottom, 아이고, 와, 대포는 어쩔 수가 없네요. 병인가봐요. <laughs> 우선은 지금 그레이브즈 또한 근처에 있는데다가, 어? 근데 카르마가 안 보이네? 아이고, 너무 큰 실수해버렸다. 아니, 그거가 근처에 있다 보니까 좀 적극적으로 압박을 많이 하는 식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카르마가 좀 없다 보니까 좀 많이 주의를 했어야 되는, 사실상 뭔가 뭐 카르마는 오진 않았지만 좀 많이 주의를 했어야 되는 타이밍이었는데 뭔가 한 번 좀 놓친 아쉬운 플레이가 나와버렸고, 우선은 이제 양피지를 구매를 한 이후부터는 사실상 비스켓이 없어도 충분히 마나 관리가 되다 보니까 이거는 아이템을 신발을 구매를 하겠습니다. 아, 조금 많이 아쉽죠. bottom에서 이득을 확실하게 본 다음에 여기 손해를 본 거면 그렇게 기분이 안 나쁜데, bottom에서 좀 이득을 볼 수 있는 타이밍 때 아쉽게 이득을 못 보고 손해를 본 거다 보니까 조금 더 뼈 아프게 좀 다가오는 느낌이고, 다시는 이런 실수가 나오면 안 돼요. 한 번까지는 괜찮아요. 이 당장에 한 번까지는 그렇게 이 조이 입장에서 정말 무너질 정도로 심한 피해가 아니긴 한데, 이 다음에 데스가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그때부터는 좀 많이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이 나오게 됩니다. 우선 리신 또한 아까 집에 갔다 온 이후에 라인을 복귀를 하고 아마 레드를 먹으러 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와드를 위쪽에 박아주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했고요. 우선은 사실상 근데 이 단계부터는 비에고가 그렇게 견제에 많이 취약하지 않거든요. 비에고가 이제는 저 흡혈하는 아이템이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Q스킬 레벨이 어느 정도 찍혔기 때문에 생각보다 견제가 그렇게 많이 아프게 다가오지 않다 보니까 무리해서 견제를 하는 것보다는 그냥 웨이브 잘 받아먹는 식으로 플레이하는 것이 나아요. 보세요. 이게 한 번 만다 하더라도 피관리가 굉장히 잘 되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푸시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라인을 상대가 미는 걸 받아치면서 이 당겨진 웨이브에서 라인 홀딩을 하고, 만약에 로밍 갈 만한 라인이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라인 푸시라고 로밍을 가는 식으로 플레이를 했을 때 손해가 굉장히 안 나옵니다. 근데 이러면 상대가 보시면 전령을 칠 확률이 굉장히 높잖아요. 근데 이 전령을 그냥 공짜로 주기엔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아, top으로 갔네? 이러면 저는 받아치는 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시야 확보가 확실하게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구도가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아마 이게 저 위치를 확인을 한 이후에 저를 노리러 오는 것 같거든요. 한번 역으로 설계를 한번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피오라 가는 거 아니죠? 아니 피오라씨 다 봐놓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하. 아, 이거는 좀, 어이? <laughs> 다행히도 잘 커버가 됐고, 봐봐요. 이게 보시면은 이러한 와드 하나하나가 대부분 다 저희가 이득을 봤던 타이밍, bottom에서 솔직히 킬은 따지 못했지만 이득을 봤었고, top에서도 이렇게 이득을 보는 찬스를 딱 생각을 해보면은 상대편 정글러의 위치를 진짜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본 다음에 움직였을 때 이렇게 이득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좋은 결과 만들어냈고, 우선 저 또한 지금 리신이 아마 전령을 공짜로 주긴 싫어하는 움직임이 약간 있다 보니까 이 라인 밀어준 다음에 리신이 살짝 보이면 합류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려 했는데, 피오라가 저 렌즈를 확인을 하면서 딱히 굳이 갈 이유는 없어 보이긴 하네요. 우선은 라인 쭉쭉 밀어주면서 계속 득 챙겨보도록 할게요. 이제 그리고 리신이 이제는 캠프를 먹고 미드가 라인 미는 타이밍 때 견제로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에 최대한 주의하기 위해서 적당히 타워 체크를 하나만 한 다음에 모습을 감추고 리콜을 타는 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이제 요즘에 좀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할 거예요. 조이가 루덴이나 이런 아이템들을 굉장히 많이 가는데 진짜 유명한 되게 조이 장인들은 왜 굳이 여기서 이런 아이템들을 선택을 할까에 대한 좀 궁금증이 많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조이가 보시면은 이게 Q 스킬 자체가 주문력 계수가 굉장히 높아요. 긴 사정거리를 땡겨서 맞췄을 때 주문력 계수가 굉장히 높은데다가 이 궁극기 사용한 다음에 만년서리 그리고 이 스킬을 사용을 했을 때 이 스킬 연계 또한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다 보니까 그런 이유 때문에 만년서리 선택을 자주 합니다. 사실상 주문력 계수가 높기 때문에 효율 자체가 좀 잘 나와서 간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왜냐? 이 만년서리에는 신화급 기무제성 효과가 주문력이 있기 때문이죠. 우선 저희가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계속 유리한 찬스를 만들 수 있던 이유는 사실상 템포예요, 템포. 이게 한 번 이득을 보면은 계속 다음 이득은 보기가 훨씬 쉬워요. 그렇다 보니 이런, 진짜 일부러 막 다친 거 봐. 정글놈들. 이게 보시면 한 번 저희가 이렇게 아까 top에서 이득을 봤잖아요. top에서 이득을 보면 자연스럽게 이쪽 시야를 먹기가 굉장히 편해지는데, 그 시야를 통해서 저희가 굉장히 큰 이득을 보는 그러한 좋은 결과가 나왔고, 우선은 타워 체크를 해주면서 확실하게 좀 많이 유리한 그런 상황이 되었네요. 보세요. 이게 상대편의 움직임이 다 예측이 되죠. 대충 여기 있겠네 여기 있겠네 하면서, 아, 이게 안 맞았어. 맞으면 잡았는데.
평화가 함께하시.
우선 이거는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워낙에 돈이 많기 때문에 이쪽 시야 한번 쭉 잡은 다음에 빠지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할 거고, 집에 갔다 와서 만년서리 구매한 다음에 다음 상황 보도록 할게요. 아, 저 근데 카르마 안 맞은 게 너무 아깝네.
네, 그리고 우선 이제 여기서 아 뭐야, 잠깐만요. 윈도우 무슨 알람 떴어. 아, 됐다. 이제 여기서는 사실상 저희가 전령을 먹고 미들 차를 밀었으면 저희가 무조건 bottom에 개입하는 구도가 굉장히 편해져요. 이제 무조건 먼저 라인을 밀고 상대편의 움직임을 보면서 용쪽 시야를 보고 움직이기 굉장히 편해지는 그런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용을 라인을 밀고 먹는 식의 판단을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피오라가 당장에 라인전이 너무 답이 없다 보니까 이거는 내려오면서 용을 먹는 판단을 진행을 했고, 사실상 말하자면 차선책이죠. 웨이브를 버리면서 먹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그렇게 큰 이득이다라고 말하기 굉장히 애매해요. 피오라가 여기로 가는 게 훨씬 나은데, 여기서 라인 좀 망했다고 해가지고 그냥 억지로 억지로 저렇게 비벼대면은 bottom까지 같이 망하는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저게 뭐 득이 되는 타이밍도 있겠지만 오히려 독이 되는 타이밍이 훨씬 더 많아요. 우선 안전하게 라인 한번 쓱 밀어준 다음에 네, 상대편 레드 쪽으로 카전을 가기 위한 움직임을 취하는 게 굉장히 좋은 상황이다 보니까 레드를 먹기 위해 움직임을 취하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 보세요. 이게 top에서 보면은 top이 억지로 내려와서 이렇게 이상한 한타를 열어버리게 되면 bottom까지 같이 손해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게 일방적인 득이다라고 말하기 굉장히 애매합니다. 아, 이 그부가 근처에 있었으면 딱 같이 궁수 킬이었는데 약간 아쉽게 됐네요. 스노우볼이 약간 조금씩 굴러가고 있죠. 우선은 게임 자체가 좀 많이 비벼졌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이거는 게임이 좀 많이 비벼진 상황이고, bottom이 손해를 안 보는 선에서 용을 먹고 깔끔하게 게임 스노우볼, 오야! 굴리면 굉장히 좀 많이 유리한 상황이었는데 bottom이 손해를 봤다 보니까 상대편 입장에서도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득을 본 라인의 시야는 무조건 그쪽 편이거든요. 이제 bottom 시야를 보시면 저희는 굉장히 깜깜한데 상대편은 저쪽 시야를 다 먹으면서 게임을 굴릴 수 있을 만한 여지가 약간 생겼어요. 이제 이런 상황은 사실상 여기서 이제 그래도 미드 1차를 민 쪽에서 싸움을 어디서 할지 정할 수 있는 그런 찬스가 있긴 하거든요. 아이고야, 너무 최악의 싸움이다 이거는. 다행히도 잘 마무리를 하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낸 것 같고, 우선은 이거는 top을 밀어주는 게 맞겠네요. 어딜, 어허, 아니 손버릇이 너무 나쁘네 요즘 친구들. 그냥 자기 정글 먹으면 그렇게 화를 내면서 이 웨이브는 같이 먹어. 너무해. 근데 우선은 솔직히 말하자면 저희가 원하는 대로 막 깔끔하게 설계가 된 상황에서 이렇게 좀 플레이가 진행이 된 건 아니긴 해요.
우선 라인을 좀 밀어내는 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점화는 어차피 이 타이밍 때부터는 점화가 그렇게 막 중요하게 필요한 상황이 좀 많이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원래 아까 하던 얘기를 좀 계속 하자고 하면은 원래는 저희가 좀 싸우는 위치를 정한 다음에 미드를 먼저 밀고 설계라는 식으로 플레이를 좀 많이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그냥 <laughs> 이제 미드 타워 밀어가지고 좀 먼저 합류할 수 있다 보니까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고, 이제 집에 갔다 와서 이제는 저희가 싸움을 원하는 장소에서 할 수 있잖아요. 말파이트가 텔포를 소모한 타이밍이기 때문에 피오라가 bottom에 내려가면서 말파이트를 묶어두면 저희가 위에서 4대4 한타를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찬스가 나오게 되는데, 네, 이제 그냥 여기서 말파이트가 bottom으로 내려가면 저희가 한타를 하고 말파이트 안 내려가면 한타를 피하는 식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아하, 여기서 진짜 만약에 말파이트가 좋은 선택을 진행을 하려고 하면은 채팅창 좀 빼고 할게요. 그냥 그부가 진짜 말파가 좋은 선택, 이 게임을 이기기 위한 선택은 그냥 무조건 여기서 합류를 한 다음에 미드에서 압박을 진행을 하는 거였는데 말파이트가 bottom으로 내려갔고, 이거는 그냥 피오란 제발 bottom으로 가야 돼요. 뭐 할라 하지 말고 그냥 묶어두기만 하면 돼요. 사실상 피오라는 지금 이미 게임에서 좀 많이 쓸모가 없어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한타에 합류하는 것보다는 사람을 한 명 묶어두는 게 훨씬 더 비교적으로 도움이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말파이트 너 많이 미드 와. 그러면 우리가 전령 주고 bottom 타워 막 두세 개 까면서 게임 굴릴 거야. 이런 식의 압박을 취해야 돼요. 상대가 항상 이 롤이란 게임은 선택을 하는 쪽에서 굉장히 유리한 상황을 고를 수가 있어요. 근데 저희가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찬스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플레이를 진행을 했고, 여기서 만약에 깔끔하게 전령 못 먹는다고 하면 그냥 깔끔하게 빠져야 돼요. 근데 지금 보면 위치를 보아하니 빠르게 먹고 빠질 수 있는 그런 좋은 위치가 나온 것 같고, 이런 피오라가 사이드 밀면서 양쪽에서 이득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찬스 나오는데 여기서만 안 밀면 돼요. 살았네요. 이제 이러면은 나쁘지 않죠. 오, 굉장히 묘수를 뒀어요. 미드 타워를 좀 빡세게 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우선은 라인 클리어가 좀 많이 부족한 상황이다 보니까 이거는 합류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상황이 쉽지가 않네요. 이러면은 top 타워 미는 게 맞습니다. 아, 설마 또 웨이브 다 먹으려고? 와, 아니 너무 슬퍼. 아니 이번에 양보해주는구나. 감동이라고. 근데 우선은 이게 세 번째 용을 좀 먹어야 되는 그런 타이밍인데 저희가 한타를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건 저는 한타가 절대 안 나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보면은 아직까지 원딜 아이템이 깔끔하게 나온 상황도 아닌데다가 상대가 이니시가 너무 좋은 상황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거는 정식 한타를 하는 것보다는 한 번 용 줘봤자 그렇게 의미가 없거든요. 이거는 그냥 용 주면서 사이드에서 이렇게 계속 취하는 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우선 이제 여기서 이제 말파이트가 궁극기를 소모한 상황에서 저희가 세 번째 전령을 미드에 깠잖아요. 아, 그 top에 깠잖아요. 이제 그렇게 된다면 즉 상대는 이제 미드 타워를 막으러 온 타이밍 때 저희가 급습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말파이트의 궁극기 또한 없는데다가 말파는 제일 작은 말파는 top으로 가야 되고, 저희가 만약에 이거를 미드를 먼저 민 다음에 뒤를 잡는다고 하면 좀 싸움 구도가 많이 좋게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라인 한번 딱 지워준 다음에 뒤를 잡을 수 있는 포지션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미드를 밀고 이제 여기서 저희가 약간 미드를 건드릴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살짝 나온다는 거죠.
아이고, 좀 타이밍 아깝긴 한데 보시면 싸움 각도가 굉장히 좋게 나왔죠. 이제 이러면은 이러고 미드 타워를 밀게 됐을 때 저희는 굉장히 안정적인 라인 푸시가 가능해지고 타워 한 개를 꽁으로 가져오는 그런 좋은 상황이 나왔습니다. 이후에 레드까지 카정해주면서 굉장히 큰 이득을 취했고, 상대가 미드에 뭉쳤을 때 다시 한번 top으로 가면서 웨이브 손해를 굉장히 많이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제 그 다음 싸우는 장소는 전령인데, 전령은 사실상 이제 20분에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못 먹는 상황이죠, 둘 다. 이제 스노우볼은 확실히 굴려놨어요. 타워를 보시면은 이 용 한 개를 주고 세 개나 밀어낸 상황에다가 지금 정말로 많이 유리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웬만해서 이때 싸움을 했을 때 조이가 잘하기만 하면 그렇게 많이 불리한 싸움 구도 안 나온다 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만 잘하면 돼요. 여기서 한번 잘해봅시다. 라인 한번 쭉 밀어주고 지평선 나오는 타이밍 때 집에 가는 식으로 플레이 해주고 있고, 사실상 피오라 쪽에는 투자를 할 가치가 거의 없습니다. 역갱을 쳤을 때 무조건 이득을 보는 상황이 아니라 그냥 피오라를 봐주기 위해서 움직일 필요는 없는 게, 이 생각을 자세히 해보면은 이 말린 사람을 도와줘봤자 말린 사람 쪽에서 킬을 만들어줘봤자 덜 말린 게 되는 거지 잘 큰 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아까 했던 것처럼 그냥 피오라는 무조건 말파이트 쪽에 붙여놓고 저희끼리 싸우는 구도를 만들거나, 지금 말파이트가 좀 굉장히 수비적인 아이템, 방템만 엄청 갔잖아요. 이 조이한테 풀콤보만 맞으면 반피 이상 까인다는 거고, 베인 또한 지금 크라켄이 나오면서 충분히 죽일 수 있을 만한 데미지가 나올 수 있는 그러한 구도가 형성이 됐거든요. 이건 한번 한타를 피하지 않고 조이가 좋은 poking각을 잡을 수 있다고 하면은 그거를 한번 짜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제는 사이드 먼저 가는 거 별로 안 좋아요. 서로 미드 타워가 없다고 하는 건 즉 이제 무조건 미드를 먼저 미는 쪽이 게임 자체를 굉장히 유리하게 굴릴 수 있는 이 라인 푸시 주도권을 갖게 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저 실단했어 맞았는데 미드에 한번 합류를 해준 다음에 라인을 먼저 밀고 움직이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상대가 지금 아마 미드에 5명이 다 모인 것 같거든요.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아, 저기서 설마? 제발! 아, 말도 안 돼. 이걸 좀 예측을 해가지고 약간 역으로 한번 리신 들어온 타이밍 때 잘 빨아들이는 한번 플레이를 진행하려 했었는데 아쉽게 돼버렸고, 한타도 굉장히 좋아요. 지금 리신궁이나 말파이트 궁극기가 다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이건 억지로 억지로 한타를 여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해도 되고, 이거는 바론을 쳐도 돼요. 바론을. 이거는 바론 건드리는 식으로 한번 플레이 가볼게요. 아, 이게 막혀버렸네. 저는 바론 쳐도 진짜 괜찮다고 보거든요. 이거는 무조건. 싸움도 괜찮고 바론도 괜찮은 상황입니다. 지금은 무조건. 한번 어차피 이렇게 밀쳐지게 되면 상대가 어차피 바론을 먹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아까 얘기했던 말파이트를 잘 마무리 해냈고 이렇게 한번 밀어낸 다음 바론을 먹을 생각이었는데 이제는 게임이 너무 유리해졌죠. 그냥 상대 입장에서 보시면은 상대도 진짜 최고의 선택을 한 거거든요. 여기서 건드릴 수 있는 게 그냥 우리가 무조건 미드 뭉쳐가지고 우리가 좋은 거 한타밖에 없으니까 한타를 한번 깔끔하게 이겨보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한 건데, 사실상 그게 한번 빗나가버린 순간 저희가 너무 유리한 그런 구도가 나오게 됐고, 이거는 저희가 아마 바론을 먹으면서 이젠 조이가 좀 더 편한 poking 구도를 잡아가지고 게임을 더 굴리기 편한 그런 상황이 나오겠네요. 뭔가 보시면 딱 이 판 자체가 굉장히 좀 운영적으로 게임이 많이 굴러갔잖아요. 이게 진짜 조이의 장점이 초반 라인전에 강하고 라인 미는 게 빠르다 보니까 이런 식의 좀 선택지가 많이 생깁니다. 우선은 뭐 다음 아이템은 여기서 상대편이 좀 피흡이 좀 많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다 보니까 이거는 뭐 한번 마방도 많이 없고 피흡하는 게 많다 보니 이거는 모렐로를 가는 식으로 선택을 진행을 할 거고요. 이제 여기서 선택을 해야 될 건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냥 용 스택 천천히 굴리면서, 아, 그거 먹지 말고 가지 친구야. 이러면 네가 두 웨이브를 먹는 게 돼버리잖아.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그냥 용 쪽에서 저희가 서성거리면서 게임 플레이를 진행하게 되면 상대 입장에서는 그냥 정식 한타를 하는 것밖에 답이 안 나오는데 정식 한타로 이미 답이 없는 상황이잖아요. 게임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유리하다는 거죠. 이런 한타 나쁘지 않아요. 이미 비에고가 딸피가 된 상황에서 말파이트가 이렇게 오게 되면은 사실상 유리한 한타를 하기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 이거는 천천히 딜러 쪽만 때리면 돼요. 딜러 쪽만. 그냥 뭐 할 필요 없이 이런 식으로 딜러만 kiting 해주게 되면은 상황이 유리하고, 조이는 굳이 탱커를 때릴 필요가 없습니다. 긴 사정거리를 통해서 이렇게 상대편 딜러를 눌러주게 되면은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 나오게 되고 이미 그냥 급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대치 구도를 잡는 상황에서 한타를 해야 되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순간 조이의 무대가 완성이 되게 되는 거고, 깔끔하게 이렇게 게임이 끝내버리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아마 이번 게임은 여기서 끝날 것 같죠? 이번 게임은 여기까지고 영상은 여기서 녹화를 마무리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